천상은 너희를 버렸다. 이곳에 빛은 없다. 오로지 제약과 어둠이 있을 뿐.
밤은 새벽이 오기전 가장 어두운 법이다. 방랑자여. 그리고 나 하드리엘이 너를 빛으로 인도하겠다. 어쩌면 처음으로 아즈모단의 말이 진실일지도 모르니 천상은 너희를 버렸다. 하지만 나는 아니다. 내가 너희에게 도구를 주고 정의의 도가니에 불을 지필 신성한 불꽃을 주겠다. 어둠이 모여든다. 두려워 마라, 방랑자여. 새로운 날이 온다. 그리고 네가 새벽이 되리라.